제가 정말 사랑하는 산책 코스입니다. 남산 북측 순환로. 휴일날 이곳에 와서 한 한두 시간 걸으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갈 거예요. 아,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산책로에 물이 흐르도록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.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 이 지하철에서 올라온 침출수가 모이는 이 물길이 시작되는 곳인데요.
물소리가 나네요.
물소리가 아주 좋죠?
네.
물을 가까이 한번 찍어보세요. 일로 오세요. 물이 참 깨끗하죠?
네.
예. 이걸 처음에 만들어 놓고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. <laughs> 제가 이 산책로를 칭찬받을 때마다 아, 정말 크게 보람을 느끼는 공간입니다. 여러분, 이 나무로 된 재질로 어, 이 산책로 옆에 펜스가 쳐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나무가 녹색하고 바닥하고 잘 어울리죠? 아, 이 산책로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흔히 쓰는 스테인레스 펜스였습니다. 그런데 에, 이걸 나무로 하도록 제가 아이디어를 한번 내봤었는데 어떠세요? 잘 어울리죠? 저는 이 산책로의 명물은 바로 이 나무로 된 펜스라고 생각합니다. 저쪽에서 또 쭉 줌인해서 들어와. 예, 이곳이 제가 서울 시내에서 어, 몇 손가락 안에 꼽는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산책로입니다. 봄이면 벚꽃, 여름이면은 정말 울창한 숲으로 어, 하늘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어, 그늘을 가려주고요. 가을에는 단풍, 겨울에 눈 많이 올 때 오면 정말 장관입니다. 한번 꼭 걸어보심직하고요. 어, 제가 한 십 년 전에 에, 시장직을 수행할 때도 퇴근하면 이곳을 꼭 삼십 분 정도 걷고 그럴 정도로 사랑했던 공간이고요. 어, 이곳을 오랜만에 걸으면서 추억에 잠겼습니다. 저 물소리가 어, 그동안 지친 제 마음을 굉장히 위로해주는 어, 소리로 들리네요. 어, 여러분도 틈나실 때마다 어, 이곳 산책로를 즐기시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곳에서 갑자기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.